천을귀인이라는 것은 신살 중에서도 신살이 몇백 개가 되겠죠. 그 중에서도 아주 귀인 중에 귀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을귀인이라는 정의를 보면은 나의 수호신입니다. 일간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 천상길신 중에 최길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로지 나 자신만을 위한, 나 자신이 잘 되기 위한, 본인을 위한 귀인입니다. 망해도 힘들어도 재기를 잘한다. 지지 어디에 있든 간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럼 천을귀인이란 뭘까요? 전문가라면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쓸 데가 많이 있겠죠. 자, 5가지 경우로 나눌 수가 있는데, 갑무경 충미, 을기자신, 병정해요, 병정놀이해요 하면 암기가 쉽겠죠. 그죠? 연상법을 써서 신인오, 임계묘사 이렇게 됩니다. 또 일간 기준으로 천간 10개에서 양귀인을 천을귀인이라고 음귀인을 옥당귀인이라 그럽니다. 특징을 살펴보면은 양귀인은 양계절에 태어나면 더 기운이 강하다. 봄, 여름이겠죠. 임묘진 사미월. 음기월은 음계절에 태어나면 그 기운이 더 강합니다. 추동, 신유술, 해자축월이 되겠죠. 귀인의 특유한 성능이 한층 더 발휘된다. 월일시에 있는 것을 중요시 생각합니다. 자, 천을귀인의 작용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천을귀인은 총명하고 지혜롭고 인덕이 있다. 흉사, 나쁜 일을 만나도 길사, 좋은 일로 변한다. 아주 좋죠. 복이 후하고 고귀의 기질을 가지고 있고, 천을귀인은 합이 되면 더욱더 작용력이 강하다. 아주 더 좋단 소리겠죠. 충이 되면 반대로 없는 것보다 인덕이 없다고 합니다. 사주 내에 천을귀인이 있으면 총명하고 지혜롭고, 귀인은 본래 천상의 길신 중에 최고의 길신입니다. 작용력이 아주 강합니다. 제일 강합니다. 복이 후하고 재앙이 스스로 물러가고 얼마나 좋아요. 그죠? 중인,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겠구나. 귀인이 왕성하면 심성이 정대하고 인덕이 있습니다. 북이 대발달하고 재기를 잘합니다. 힘든 일이 있어서 부도 파살 나더라도 다시 성공한다는 소리입니다. 대운에서 귀인을 만나면 귀인의 작용이 강하고 당연하겠죠. 세운에서 만나면 작용이 조금 약할 수가 있습니다. 귀인은 어려울 때, 급한 위기를 만났을 때 구원의 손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천을귀인 나의 수호신의 작용에 보면은 여명의 천을귀인이 많으면, 천을귀인도 많으면 음천지명, 음란하고 천한 지명이 되거나 화류지명과 같다. 그래서 룸사용 템프로 나가야골 있죠. 그런 걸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남명의 천을귀인이 많으면 초혼 실패하여 부부 이별수가 있고, 양귀인이 있으면은 부부는 불화목 하나, 1차 본인은 부귀지명은 된다. 부귀대발, 아주 부자가 되고 귀하게 된다는 소리예요. 복집하여 복이 커서 많이 모여서 아주 좋은 사주가 되겠구나. 천을귀인이 쌍년자 하면 박복하여 조년에 부부 이별 생별한다. 천을귀인이 3개 이상 과다하면 남녀공이 중혼지명으로 산다. 천을귀인은 도화는 아니지만 도화작용을 합니다. 해결책은 뭘까? 주말부같이 살거나 해에 떨어져 있거나 그러면 면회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천을귀인에서 양귀인하고 쌍년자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을목일간을 예를 들면은 을기 자신이죠. 자자 신자가 양귀인 다른 두 자가 있을 때는 아주 좋다는 소리고, 쌍년자 같은 글씨가 천을귀인이지만은, 그래서 을목에는 자자 신자죠. 근데 자자 이렇게 있을 때는 안 좋다는 소리입니다. 자, 천을귀인에서 일기격을 한번 볼까요? 일기격 60갑자 중에 딱 4개죠. 계사, 계묘, 정해, 정유. 물 한 잔 먹고요. 전문가라면 이걸 암기를 하고 있어야겠죠. 그죠? 사주를 딱 보는 순간 파악이 돼야 됩니다. 천을귀인, 나의 수호신의 작용 일기격을 보면은 일천을귀인의 작용력이 가장 강합니다. 년월에 있을 때는 두 번째로 봐주고, 귀인은 사교적 외교활동을 아주 잘합니다. 착하고 선하고 이런 인상을 사람들에게 심어줄 수 있어요. 참고로 사기꾼들 사주는 합이 아주 많다고 합니다. 사주의 암장에 지장간에 합이 세네 개 이상 될 때 그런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특히 일자 천을귀인 일기격으로 일생 청구하고 부부덕이 있고 인덕이 아주 많습니다. 여자는 현량한 남편을 만나고 남자는 현숙한 처와 인연을 맺는다. 부부인연이 좋다는 소리겠죠. 60갑자 중에 딱 4개죠. 아까도 얘기했죠. 계사, 계묘, 정해, 정유 암기를 하고 있어야 돼요. 일기격이라도 형충이 되면, 충이나 형이 되면 빛 좋은 개살구다. 없는 이만 못하다. 외귀 내곤한다. 겉보기는 귀한데 속으로는 힘든 일이 많다는 소리예요. 운에서 충이 되면 역할을 못합니다. 이빨 빠진 도자기나 같아요.
자, 천을귀인의 작용에서, 자, Q 질문. 천을귀인 거시기 머시기를 잘 보아라. 거시기 머시기가 뭘까요? 자, 답변. 육친을 잘 보아라. 육친, 천을귀인을 육친을 돌려서 육친 십신을 봐야겠죠. 예를 들어서 관성 천을귀인은 여자는 남편 인연이 아주 좋고 남자는 자식이 발달하거나 명예가 좋겠죠. 인수, 천을귀인은 남녀공이 부모덕이 있거나 문서로 인한 좋은 일이 생깁니다. 정재 천을귀인은 남자는 처덕이나 인연이 좋고 남녀공이 재물 축적을 잘합니다. 식상 천을귀인은 여자는 자식이 발달하고 남녀공이 인덕이 있습니다. 비겁 천을귀인은 남녀공이 형제 중에 발달하는 형제가 있겠구나. 자, 천을귀인을 활용해서 택일에 많이 활용합니다. 천을귀인은 택일, 생기복덕이라 그러죠. 많이 사용하고, 예를 들면 결혼, 약혼, 이사, 이동, 여행, 개업, 출산 택일, VIP님 미팅, 뭐 신축, 조성 등등 많이 활용을 합니다. 천을귀인은 좋은 일을 도와주고 흉재, 나쁜 일을 해산을 시킵니다. 자, 오늘은 신살론 천을귀인에 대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